안녕하세요. 미국 남가주에서 부동산 헨리강입니다. 오늘은 2025년 6월 3일이고요. 오늘은 저기 부에나파크 freeway 91번 바로 위에 그 오렌지 톱 길 남쪽에 있는 그 타운하우스를 한번 가봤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이 타운하우스는 조금 있으면 그 유닛이 나오는데요. 가격이 79만 8천 불이고 3bed 3bath의 이제 3층입니다. 1499 평방피트고요. 예, 지금 바로 여기 나오는 유니트가 지금 매물로 이제 나온 겁니다. 여기에 그 HOA fee는 465불, 월 465불이고 여기에 총 유니트는 이제 140 유니트입니다. 그러니까 140 유니트면은 이제 단지로서 이제 그런 대로 이제 괜찮은 유닛이라고 봐야죠. 예, 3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차고문들인데, 차고문들은 보면은 이제 garage door가 큰 게 있고 이제 작은 게 있는데, 큰 거는 이제 two car garage인데 parking이 이제 side by side로 이제 하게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차고 문이 이제 작은 거는 이제 tandem parking, 그러니까 차를 이제 앞뒤로 parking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요 유니트 79만 8천 불짜리 유닛은 이제 바로 여기 있는 거 작은 차고 문인데요. 이걸 보면은 이제 이 유니트에 이제 parking이 이제 두 대 앞뒤로 이제 tandem이라고 이제 그것을 알 수가 있죠. 요 앞에는 이제 저것은 이제 어린이들 저 공원입니다. 여기가 이제 오렌지 토프길 남쪽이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freeway 91번 바로 북쪽에 있는 유닛인데, 이거는 이제 1699 square feet, 3 bed 2.5 bath고, 요 유니트는 이제 여기 요 다음에 이제 91번 freeway입니다. 그러니까 91번 freeway 바로 마주보고 있는 유니트라고 보시면 되겠죠. 가격은 이제 80만 5천 불이고 1699 square feet에 3 bed 2.5 bath입니다. 예, 요게 또 사진 영상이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